다크웹. 하지만 프로그램 하나만 설치하면 쉽게 다크 웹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재진은 대구대학교 사이버보안 연구실과 함께 28억의 다크 웹사이트의 내용을 수집해 분석했습니다. 폭력적인 영상과 아동성 착취물 넘쳐나고 공유나 구매를 원하는 이들의 문의가 이어집니다. 세 번의 암호화를 거쳐 정보가 전달되는 강력한 익명성을 탕으로 온 자료가 꺼 없이 거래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좀 실제로 이 아동 성착취물을 아무렇지 않게 볼 수 있어. 너 개인정보 달라는 거 하나도 없네. 그러니까 뭐 이메일 인증 같은 게 하나도 없네. 이렇게 해서 반과 이름 등이 적힌 전국 고등학교 학생들의 성적표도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는데 한번 열어볼 수 있나? 이제 부산, 서울, 서울, 세종, 울산, 아, 한 명이 아니구나. 네, 고등학교가 나오고 이제 고등학교도 있네요. 이런 것도 인스타나 뭐 트위터 뭐 SNS 같은데 검색해보면은 신상이 추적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올려놓 신상 박제라 사이트에는 개인정보와 이를 증명하는 신분증 사진 등이 경쟁하듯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출된 개인정보의 4년간 삭제 지원 건수를 보면 10대는 18천여, 20대는 4천여 건이 늘었습니다. 다크웹에서 영상 일부를 보여주고 텔레그램으로 유도한 뒤 은밀한 거래를 하는 수법도 이어집니다. 피해가 심각해지면서 경찰청은 지난해 다크웹을 사이버 테러 수사 역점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고도화되고 좀 지능화된 범죄들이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좀 전달을 해드린 거고, 이거를 막기 위해서 더 고도화된 수사 기술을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